자연, 자연의 힘은 대단하죠. 그리 추웠던 지난 겨울에 다시 새싹이 돋아날까 하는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이렇게 만들어준 화분 속에서도 새싹이 돋아나서 제각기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여기는 별빛 민박농원에 즐길 수 있는 채소밭입니다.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참외, 수박 이런 덩굴들이 제각기 다시 다 흐트러졌네요. 참외, 수박. 어제 길가에 해바라기를 심었어요. 이것을 피워준 다음에, 잘 피워준다면은 조금 멋이 있겠죠. 고추, 우리가 그 따먹을 수 있는 고추, 그 다음에 가지, 오이, 토마토, 우리 아내가 좋아하는 콩, 울콩. 이 콩들을 올라가기 위해 이렇게 대나무로 이 콩에 콩 그 집을 지었네요. 집. 그 다음에 있는 것이 감자. 감자 조금 늦게 되었는데 그런대로 우리 뭐 두 부부 묵고 오는 손님들 줄 수 있는 감자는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. 머루, 머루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근데 참 자연 어떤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이 알들이 알떨이를 하고 있어요. 복분자도 현재 열리고 있고요. 블루베리가 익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블루베리는 농장이 제법 큰데 작년에 그, 그 알을 크게 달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엄청 많이 해서 많이 달지는 않았는데 이상기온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자라나지를 않아요. 크지, 커지지를 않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밤에는 춥고 낮에는 날씨같이 푸릉하니까 이 블루베리가 익지도 잘 하지도 않고 이렇게 알이 커지지도 않고 있습니다. 이 농사의 반은 하늘이 지어준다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고구마도 있어요. 고구마. 별빛 민박농원에 오시면은 이 블루베리의 맛을 볼 수 있는데 이 고객분들이 상당히 맛있다는 평을 항상 하고 있으며 한번 드셔보신 분은 항상 재구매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 감사합니다. 별빛 민박농원이었습니다.